안녕하세요. 집모아분양TV 안팀장입니다. 오늘 이 현장은 부천 심곡동 고층으로 시공된 현장인데요. 방이 크게 빠진 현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긴 지상 주차장인데요. 지상 2층 주차장입니다. 리프트를 타고 올라와서 지상에 자주식으로 주차할 수 있게끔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긴 지하 주차장이고요. 리프트를 타고 와서 지하에 주차할 수 있게끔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5호 타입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실바닥 베이지톤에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되어 있고요. 신발칸은 3칸 시공이 되어 있네요. 중문은 여닫이 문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문 두 짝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일괄소등 스위치도 보이고요. 이 문도 열 수는 있습니다. 이 현장은 정남향 현장인데요. 굉장히 해가 잘 들고 있습니다. 조망감도 좋습니다. 상부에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 그리고 여름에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실링팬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거실 폭은 3m 70이고요. 4인용 소파 충분히 배치 가능합니다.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이고요. 아일랜드 식탁, 무릎이 들어갈 수 있게끔 시공이 되어 있고요. 김치냉장고 옵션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양문형 냉장고도 옵션이고요. 1구는 가스레인지고 2구는 하이라이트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사각 싱크볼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 밑에 전기밥솥과 전자레인지 놓을 수 있는 곳 시공되어 있습니다. 싱크대는 디귿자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큰 방인데요. 큰 방 사이즈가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큰 방 사이즈 3m 35가 나오고 있고요. 가로폭 3m 30이 나오고 있습니다. 11자 장롱 충분히 들어갈 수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상부에 시공되어 있고 창문 정남향집입니다. 부부욕실로 들어갈 건데요. 부부욕실 세면대가 밖에 시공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오른쪽에 스타일러와 팬트리 공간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스타일러 시공되어 있고요. 세면대 깔끔하게 거울과 함께 잘 시공이 되어 있네요. 부부 욕실 샤워할 수 있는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양변기 시공되어 있습니다. 세면대는 팬트리 공간에 시공되어 있습니다. 여긴 중간방이고요. 중간방 사이즈가 굉장히 좋은데요. 중간방 사이즈 길이가 4m 5, 가로 길이 2m 50이 나오고 있습니다. 침대와 옷장 그리고 책상까지 들어가고도 여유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세 번째 방이고요. 세 번째 방폭 2m 75, 2m 75, 2m 70 거의 정사각형 방입니다. 세 번째 방폭도 굉장히 좋고요. 이 방 또한 침대와 옷장, 책상까지 들어갈 수 있는 폭입니다. 안쪽에 작은 베란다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메인 욕실인데요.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되어 있고 안쪽에 욕조가 시공이 되어 있네요. 메인 화장실이 상당히 크게 빠졌습니다.
이 현장은 부천역 도보 3분이면 충분하고요. 부천역에서 방 사이즈가 좋은 현장을 찾는다면 이 현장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정남향집에 조망이 확보된 현장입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